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중학교 2학년 기술가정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릴 꾹쌤입니다. 오늘은 10번째 시간으로 전기자동차 모형과 워킹 글라이더 만들기를 통해 수송기술 문제와 창의적 해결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현재의 전기자동차는 무게, 충전시간, 충전시설, 주행거리 등 수송기술에 있어서 해결해야 할 과제가 많은데, 전동기 와이어, 축, 바퀴와 기타 재료를 사용해 충전한 콘덴서의 제한된 전력량으로 가장 멀리 주행할 수 있는 전기자동차 모형을 제작하는 것을 목표로 할 겁니다. 실제 자동차는 주행하는 데 필요한 기계장치로 동력장치와 바퀴의 좌우를 돌려 진행 방향을 바꾸는 조향장치, 자동차 바퀴의 회전을 감속 또는 정지시키는 제동장치 등으로 구성되며, 사람으로 치면 근육과 내장에 해당되는 섀시와 자동차에 승객이 탑승하거나 화물을 싣기 위한 외형과 내장으로 구성되며, 사람에 비유하면 뼈와 살에 해당하는 차체로 구성되는데, 전기자동차 모형에서 섀시는 전동기, 기어와 축, 모형 바퀴, 차체는 전기자동차 모형의 외형을 구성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문제를 이해했으니 해결책을 찾아봐야겠죠? 인터넷과 관련 서적을 조사하여 자동차의 구조와 형태에 대해 알아본 다음 제작할 전기자동차 아이디어를 창출하고 외형과 구조를 구상하여 나타내는데, 이때 전기자동차의 전체적인 외형, 동력 전달 구조, 무게를 줄이기 위한 구조와 재료, 내가 생각하는 고려사항 추가하기 등에 대해 생각해야 합니다. 해결책 탐색이 끝나면 도면에 따라 재료의 선을 긋고 커터칼로 부품을 잘라내는 마름질하기, 기어 세트와 바퀴축, 전동기와 전자블럭을 이용하여 동력장치와 동력전달장치를 만들고 결합하기, 차체의 형태를 고려하여 프레임에 동력장치와 동력전달장치 붙이기, 도면에 따라 마름질된 차체의 부품을 조립하여 차체 만들기, 차체와 섀시를 조립하여 전기자동차 모형을 완성하기 등 마름질한 부품과 별도로 준비한 부품을 결합하여 전기자동차 모형을 완성합니다. 마지막으로 완성된 전기자동차 모형에 건전지로 충전한 전해 콘덴서를 연결하여 작동시켜보고 자기평가와 상호평가를 시행하고요. 비행기의 날개는 일반적으로 진행 방향의 뒤쪽으로 날개가 굵은 형태를 하여 받음각이 형성되는데, 공기 중에서 비행기가 진행할 때 날개의 받음각에 따라 공기층이 아래로 밀려나면서 그 반작용으로 비행기를 띄워올리는 양력이 비행기 날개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발생하는데, 1mm 정도 두께의 스티로폼이나 두껍고 힘이 있는 종이인 우드락, A4 용지 한 장, 연필, 자, 칼, 테이프 등을 이용하여 워킹 글라이더를 만들어 바람이 불지 않는 실내에서 워킹 글라이더를 머리 높이 위로 들어 살짝 놓거나 워킹 글라이더가 내려오기 전에 하드보드지 같이 공기를 밀어낼 수 있는 도구로 워킹 글라이더 아랫면에 공기를 밀어올려 계속 비행하게 함으로써 비행기가 하늘을 나는 원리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두껍고 힘이 있는 종이, 두께 3mm 이하의 우드락이나 스티로폼 등 다른 재료를 사용하고 무게중심을 앞으로 하면 좀 더 방향성을 가지고 비행하므로 빨대나 종이 등을 이용해 요소를 만들어 앞부분에 추가하는 등의 변화를 주어 워킹 글라이더를 날려볼 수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제작한 워킹 글라이더를 정해진 코스를 통과하게 하거나 오래 날리기, 계주 경기 등을 통해 글라이더 디자인의 창의성, 양력을 이용하여 날 수 있는 구조, 제작한 글라이더의 안정적 비행 등에 대해 평가해 보고요. 자, 그럼 오늘 배우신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 풀어볼게요. 1번 전기자동차 모형 만들기의 재료에서 배터리와 전기모터 역할을 하는 부품을 바르게 짝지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전기자동차에서 배터리는 전기를 저장하는 장치이며 전기모터는 회전력을 만들어내는 장치입니다. 전기자동차 모형에서 배터리 역할을 하는 것은 전해 콘덴서이며 전기모터 역할을 하는 것은 전동기이죠. 이를 바탕으로 보기를 살펴보시면 4번이 정답임을 쉽게 알 수 있겠습니다. 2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보기는 전기자동차 모형 만들기의 조립 과정이다. 순서대로 바르게 나열하시오 라는 문제인데요. 기역, 차체와 섀시를 조립하여 전기자동차 모형을 완성한다. 니은, 도면에 따라 마름질된 차체의 부품을 조립하여 차체를 만든다. 디귿, 차체의 형태를 고려하여 프레임에 동력장치와 동력전달장치를 붙인다. 리을, 기어 세트와 바퀴축, 전동기와 전자블럭을 이용하여 동력장치와 동력전달장치를 만들고 결합한다. 자, 우리 전기자동차 모형 만들기 순서는 기어 세트와 바퀴축, 전동기와 전자블럭을 이용하여 동력장치와 동력전달장치 만들고 결합하기, 차체의 형태를 고려하여 프레임에 동력장치와 동력전달장치 붙이기, 도면에 따라 마름질된 차체의 부품을 조립하여 차체 만들기, 차체와 섀시를 조립하여 전기자동차 모형 완성하기 순으로 이루어진다고 공부하셨던 거 기억나시죠? 이를 바탕으로 보기를 살펴보시면 리을, 디귿, 니은, 기역의 순서로 전기자동차 모형 만들기의 조립 과정이 이루어져야 함을 쉽게 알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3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퍼스널 모빌리티 개념을 간단히 서술하시오라는 문제인데요. 퍼스널 모빌리티는 제가 개념 설명을 할 때 설명을 드리지 않은 부분이지만 서술형에 종종 출제가 되기 때문에 알아두시는 것이 좋은데요. 퍼스널 모빌리티는 전기 충전과 동력 기술이 융합된 개인 이동 수단으로 환경오염과 교통체증을 해소할 수 있는 이동수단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전동 휠, 전동 킥보드, 전기 자전거 등이 대표적이며 초소형 1인승 전기 자동차도 개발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중학교 2학년 기술가정 10번째 시간 전기자동차 모형과 워킹 글라이더 만들기를 통한 수송기술 문제와 창의적 해결에 대해 공부해 보셨는데요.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